본 동영상에서는 참외농가 우수농가 벤치마킹 서비스 활용을 위하여 분석 서비스 활용 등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환경관리 진단 서비스 메뉴입니다. 환경관리 진단 서비스는 상단의 온실온도 관리 분석, 주야간 온도차 분석, 적산온도 분석, 누적 광량 분석, 일출 일몰 전후 온도차이 분석 등의 탭 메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온실온도 관리 분석 메뉴는 온실 내부의 평균 온도 추이를 분석하는 서비스입니다. 이를 통해 내 농가의 내부 온도가 작물에 적절한지 아닌지 파악할 수 있습니다. 먼저 농가 검색 또는 작기 선택 버튼을 클릭하시면 해당 기간에 대한 분석 차트가 하단에 나오게 됩니다. 해당 검색 조건 영역은 공통적으로 활용 가능하여 현재 페이지에서만 설명하겠습니다. 특정 날짜에 마우스 커서 오버 시 해당 시기의 온도 정보가 표시됩니다. 표보기를 클릭하시면 온실온도 관리 분석 차트를 표로 전환한 팝업 창이 나타납니다. 스크랩 버튼을 통해 마이팜의 나의 분석 서비스 스크랩 메뉴에 스크랩할 수 있습니다. 주야간 온도차 분석 메뉴는 주차별 내부 이십사 시간 평균 온도 추이를 분석하는 서비스입니다. 평균 주간 야간 온도 정보를 제공합니다. 농가 검색 또는 작기 선택을 클릭하시면 하단의 그림과 같이 정보가 표시됩니다. 표보기를 클릭하시면 주야간 온도차 분석 차트를 표로 전환한 팝업 창이 나타납니다. 특정 주차에 마우스 커서 오버 시 온도 상세 정보가 나타납니다. 적산온도 분석 메뉴는 적산온도의 추이를 분석 조회하는 서비스입니다. 적산온도란 이십사 시간 평균 온도의 누적값을 뜻합니다. 이를 통해 착과군 수확 가능 시기를 예측할 수 있습니다. 특정 주차에 마우스 커서 오버 시 온도 상세 정보가 나타납니다. 표보기를 클릭하시면 적산온도 분석을 표로 전환한 팝업 창이 나타납니다. 지금까지 우수농가 벤치마킹 서비스 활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